안녕하세요. 낙서대장 홍코치 홍경선입니다. 오늘은 일 일 일 영상 일 년 하기로 한 걸 포기한다는 얘기를 하려고 카메라를 <laughs> 켰습니다. 네. 이걸 포기하는 이유가 있는데, 우선 첫 번째로는 하루에 영상 하나를 올린다는 것 자체가 제가 이미 해봤던 일이잖아요. 한 백 일, 백삼십 일, 그리고 뭐 삼십 일 이런 식으로 다 해봤던 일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또 일 년을 할 필요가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만약에 이 영상을 올리면서 그 하루에 영상 하나 올리는 거를 제 퀄리티를 좋게 해가지고 올릴 수 있다거나 아니면 재미있게 해가지고 만들어서 올릴 수 있다거나 한다면 의미가 충분히 있을 텐데, 어, 일 년 동안 그냥 쭉 하루도 안 빠지고 올리면 그냥 단지 일 년 동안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렸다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요즘에 올리는 영상들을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어, 어떤 요소들을 정말 재미있게 넣으려고 하거나 거기서 뭔가 봐야 될 만한 이유들을 만들게 하느냐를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대로 그냥 계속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리는 건 저한테도 그렇게 행복한 일, 즐거운 일이 아닐 거고, 보는 분들한테도 그냥 열심히 하는구나 정도 이상의 어떤 의미가 있진 않을 것 같아요. 제 채널을 살펴봤을 때 채널의 어떤 컨셉이 명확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낙서라는 컨셉을 가지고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 꼭지꼭지로 만들어서 한다든가, 아니면 진짜로 낙서를 더 재밌게 하면서 거기에 의미를 담는다던가, 여러 가지 제가 관심 있는 분야들을 결합을 해서 컨셉이 더 명확해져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. 그런 말을 들었어요. 최근에 삼십 일 프로젝트를 끝내면서 응원하게 되긴 하지만 좋아요를 누르기는 조금 힘든 영상이었다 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, 어, 그 말이 계속 머리에 남거든요. 조금 더 좋아요를 누를 수 있는, 좋아할 수 있는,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일 일 일 영상이라는 것 자체 그 해야만 한다는 강박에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영상 만들기를 하면 안 되겠다고, 예, 생각을 했습니다. 이렇게 말해놓고 또 매일 올릴 수도 있어요. 만약에 그렇다면 그거는 해야만 한다는 거에 묶여서 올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냥 제가 뭔가 연습한다는 차원에서, 그냥 한다는 차원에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올릴 예정이고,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채널 아니면 영상 아니면 콘텐츠의 컨셉을 명확히 한 그런 형태의 영상을 계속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야 제가 앞으로 하는 일, 그리고 하고 싶은 일, 그리고 재밌어하는 일, 즐거워하는 일, 이런 것들에 대한 방향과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아, 이거 되게 신경 쓰여요. 일 년, 일 년 동안 일 일 일 영상을 하겠다고 얘기를 해놓고 또 그거를 안 하겠다고 말을 번복하는 게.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용기 맞잖아요. 이렇게 말해놓고도 그냥 또 주절주절 하는 영상을 계속 올릴 수도 있는데, 그렇게 주절주절 하더라도 그냥 제 일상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아, 뭔가 아쉽네요. <laughs> 그래도 일 일 일 영상을 일 년 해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자체가 어떤 저를 밀어주는 역할을 했었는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네, 일 일 일 영상을 버림으로써 제가 진짜로 집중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 일에 더 집중을 하면서 그 안에서 나오는 소재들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거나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훨씬 더 매력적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